Here I am, send me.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이 말씀은 저희가 대학생 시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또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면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께서 추수밭을 보여주시면서 추수할 곡식은 너무 많은데 일할 일꾼이 없다고 한탄하신 그 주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물어보실 때 그때 대학생인 저희들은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보내주십시오. Here I am. Send me. 그 감동이 지금부터 34년 전에 있었습니다. 오늘 피터 목사님과 함께 바이올라 대학에 제가 방문했습니다. 어느 한 목사님을 점심 때 만나서 같이 식사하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은 거예요. 다시 얼바인까지 갔다가 오기는 좀 그렇고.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우리 바이올라 대학에 가서 책을 읽으면서 시간을 보내는데 저는 뭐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바이올라 대학에 와서 또 이렇게 젊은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공부하면서 준비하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그 젊은이들을 바라볼 때 제 심장이 막 뛰거든요. 이 피터 목사님은 몇 년 만에 오셨다고 그랬죠?
91년 이후니까 23년 만에 왔습니다.
네, 23년 만에 바이올라로 오셨어요. 얼마나 많이 변했겠어요. 어디로 가시는지 헤매시더라고요. 그새 다 모르셔가지고 저희 뭐 척척척 해가지고 새로 지은 라이브러리에서 딱 책상에 앉아서 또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고 생각할 때 참 그 젊었을 때의 그 감동이라고 할까요? 그게 싹 몰려오면서 저 사람들은 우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지? 어떤 아저씨들이 저렇게 와서 앉아서 공부하고 있나라고 어떻게 생각하든지 우리는 참 젊은 그 마음으로 다시 회복되면서 예, thank you.
음. 아멘.
<laughs> 대학생 때의 그 감격이 밀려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특별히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셨는데 그 이사야가 부름을 받은 때는 유대 왕국의 웃시야 왕이 죽은 해였습니다. 웃시야 왕은 52년 동안 유대 왕국을 통치하던 왕이었고 그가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고 그가 통치하는 기간 동안의 정치, 경제, 문화, 사회 개혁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났던 그 시대가 바로 웃시야 왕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놀랍게 축복을 받고 은혜를 경험한 그 웃시야 왕과 유대 백성들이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가 강성해지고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오히려 이 유대 왕국의 조공을 바칠 정도로 아주 강한 나라가 됩니다. 너무 풍요로우니까, 너무 평안하니까 웃시야 왕이 나중에는 말년에 스스로 마음이 교만해져서 오직 하나님의 제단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제사장만이 손을 댈 수 있는 그 제물에 웃시야 왕이 내가 왕인데 나라고 하나님의 제단 앞에서 제사를 드리지 못할 이유가 없다 라고 스스로 교만해져서 제사장만이 손을 댈 수 있는 그 거룩한 그 제단 앞에 분향하려고 했을 때 문둥병이 생겨버려요. 하나님의 진노하심, 하나님의 심판하심에 그 웃시야 왕이 문둥병자가 돼서 나중에 말년에 스스로 격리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돼요. 그리고 웃시야 왕이 영적으로 타락해지고 유대 백성들이 영적으로 무지해지고 타락해져 가면서 북쪽으로는 아시리아가, 동쪽으로는 바벨론이, 남쪽으로는 이집트가 이 유대 왕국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준비하고 이제는 막 쳐들어오는 그 위기 시대, 국가의 위기, 사회적인 영적인 위기, 유대 백성의 타락, 그 시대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신 거예요. 마치 오늘날의 시대를 바라보면서 오늘날의 시대가 그 웃시야 왕이 개혁과 부흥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았던 그 시절이 지나가고 스스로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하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영적으로 타락해져 간 그 시대의 모습이 바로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도 흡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미국 땅을 축복하셨고 1960년대 혹은 70년대, 80년대까지 이 미국은 그래도 참 복음주의적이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고 또 이민 세대에 왔던 우리의 1세대들, 우리의 부모님들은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서 희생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리고 헌신했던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그러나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풍요로워지면서 잘 살게 되면서 영적으로 나태해지고 게으러지고 또 스스로 교만해져서 이제 어떤 영적인 위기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을 만큼 지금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문화적으로 강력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그런 도전들이, 악의 세력들이 우리와 우리의 자녀 세대에 우는 사자처럼 삼키려고 하는 그러한 도전의 시대, 영적인 타락의 시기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오늘 바로 그 시대에 이사야 선지자가 부름을 받으면서 그가 첫째로 한 일은 뭐였냐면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갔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갔다. 그런 어떤 국가적인 위기, 사회적인 위기, 백성의 타락과 영적인 무능한 상태를 바라보면서 이사야가 그가 나아간 것은 세상의 권력도, 세상의 지식도, 세상의 어떤 조직도, 또 세상에 의지할 만한 그 어떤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 우리가 이 시대에 특별히 영적 암흑의 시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어쩌면 더 깊은 암흑의 시기로 들어갈 터인데, 우리가 한 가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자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여호와 하나님께로 나아가자. 그래서 그 시대를 바라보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1절에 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다. 거기에 이제 하나님의 그 천사들이 6개 달린 날개 달린 천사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감히 하나님을 볼 수 없는 그런 모습으로 눈을 가리고 발을 가리고 두 발로 두 날개로 나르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보좌 앞에 나아가는 이사야 선지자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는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가 무엇을 할 거냐? <clears throat> 두 번째 보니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회개하는 겁니다. 이사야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났을 때에 그가 말하기를 우리는 망왕이 되었다. 내가 망왕이 되었다. 나는 부정한 사람이라. 자신의 죄악을 바라보기 시작하면서 지금 나라와 민족과 사회 윤리와 가정의 여러 가지 성경적인 가치관이 무너져 내리는 그 안타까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유대 민족을 버리셨습니까? 이 국가를 버리셨습니까? 지금 이 흥망성쇠, 지금 이 국가의 이 존망이 지금 여러 이 대적들이 지금 막 밀려오는, 원수들이 밀려오는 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안타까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 시대의 지도자가 잘못됐습니다. 이 시대의 제사장들이 잘못됐습니다. 이 시대의 서기관들이 잘못됐습니다. 그렇게 그 지도자들을 탓하고 그들이 잘못됐다고 비판하고 그런 마음을 혹시 이사야서가 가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사야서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남을 비판하고 욕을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악과 자신의 부패와 자신의 부정함을 먼저 발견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회개한 것은 뭐였냐면 입술을 먼저 회개해요. 입술을 먼저 회개해요. 5절에 보니까 나여 망하게 되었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했다. 마음이 타락했거나 내 삶이 타락했거나 내 삶이 죄악을 범했다라고 고백하지 아니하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는 무엇을 고백하고 있냐면 내 입술이 부정하게 됐다. 그리고 부정한 입술 중에 거하는 백성 중에 내가 거했다라고 고백하는 걸 보면 어쩌면 이사야 선지자는 그 입술로 하나님 앞에 범죄했던 자신의 잘못과 연약함을 발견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무엇을 먼저 회개해야 되는가? 입술을 먼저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누구 때문에 우리 교회가 이렇게 됐고, 누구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 이렇게 됐고, 지도자들이 잘못해서 우리가 지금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사실입니다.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 서게 되면 그 나라와 그 민족은 멸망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심판을 당하는 것은 이미 성경에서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남을 탓하기 전에, 남을 비판하기 전에, 남을 저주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섰을 때 우리는 먼저 무엇을 회개해야 되는가? 우리의 입술로 남을 판단하고 저주하고 욕했던 나의 입술을 먼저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는 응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심을 우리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이 나라와 백성과 이 국가를 통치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입술로 함부로 누구를 판단하고 저주하고 욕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단지 우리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남을 저주하고 판단하고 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은 뭐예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착하고 선한 말을 하고 모든 일에 덕을 세우는 소용되는 소금친 아름다운 말만을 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의 고백이 입술을 통해서 표현되어지기 때문에 그 같은 입술에서 불신의 입술, 원망의 입술, 불평의 입술이 나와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마 이사야 선지자도 그 사회와 국가와 백성의 죄를 보면서 컴플레인 했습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러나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 뵈었을 때 자신의 입술이 범죄한 것을, 자신의 입술이 부정한 것을, 자신의 입술이 부패한 것을 깨닫고 입술을 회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입술을 회개하기. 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지도자들을 원망하고 판단하고 지도자들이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12장 36절에 37절에 보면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굉장히 두려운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무익한 말에 대해서, 덕이 되지 못한 말에 대해서, 원망과 불평과 지도자들을 향한 저주의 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신문을 하실 터인데 그 네 말의 고백대로 의롭다 되기도 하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 입술의 고백대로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먼저 무엇부터 회개해야 된다? 우리의 입술부터 회개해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 입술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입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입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덕을 세우지 못한 말이나 부정적인 말이나 불평의 말이나 원망의 말은 결탄코 우리 입술 속에서 나오지 아니하도록 철저하게 하나님 내 입술을 지켜주시고 그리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그리고 거룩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입술의 부정을 보시고 숯불 제단에 있는 그 활활 타오르는 그 coal, 그 숯을 가지고 와서 그 입술을 태워버리는 거예요. 먼저 우리 입술이 먼저 주님 앞에 회개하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면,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다는 겁니다. 부르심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고 계세요. 그리고 그 부르심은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그 부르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여기에 보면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타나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복수로 나타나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여호와 하나님, 또 성자 예수 그리스도, 성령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향해서, 나라와 민족을 향해서 나아갈 사람이 누구인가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부르실 때 보통 우리는 Here I am, send me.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고백하기보다는 저는 아니고요, 제요, 제. 쟤를 보내세요. 쟤를 보면 다 똑똑하고요. 제자 훈련도 많이 받았고요. 돈도 있고요. 은사도 많고요. 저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나는 아닙니다 라고 우리는 얼마든지 핑계할 수도 있고 이유를 댈 수도 있습니다. 나는 나이가 먹어서요. 나는 건강이 안 좋아서요. 나는 지금 딸린 식구가 많아서요. 나는 지금 먹고 살기 바빠서요. 여러 가지 이유와 핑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재정이 풍부한 사람, 부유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지식 있는 사람, 재주가 있는 사람, 은사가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부르시는 사람은 순종하는 사람을 씁니다. 순종하는 사람. 내가 누구를 보내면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실 때 제요! 저 사람이요! 나는 아니요! 라고 하나님 부르심 앞에 불순종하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가진 것이 없지만, 배운 것이 없지만 주님 필요하시다면 저도 사용해 주옵소서. Here I am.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옵소서. 오늘날 우리 교회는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부르고 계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사명이 주어집니다. 미션이 우리 앞에 주어지게 되고 그 사명을 이루고자 결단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세요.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속하였다라고 고백한다면, 그리고 오늘 우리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우리 입술로 고백한다면, 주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우리의 헌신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아멘, 주님, 제가 가겠습니다. <coughs> 이번 4월 20일부터 우리가 터키의 사역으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부르십니다. 어렵죠? 상황에 대해서 또 우리의 형편을 볼 때 많은 어려운 것들이 있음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은 것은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부르심 앞에 열방과 민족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또 이 사회를 바라보면서, 또 우리의 가정을 바라보면서 그 거룩하신 부르심 앞에 때로는 가정에 들어가서, 때로는 사회에 들어가서, 때로는 직장에 들어가서, 때로는 교회에 들어가서 그 거룩하신 부르심 앞에 내가 순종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중보자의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 수만 있다면 터키에도 여러분들 오십시오.
그 기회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을 때 순종 한번 가보십시오. 많은 도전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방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 부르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이 땅 위에 많은 영적인 도전과 죄와 패역한 이 악한 세상을 바라보면서 점점 하나님을 거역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회파하려고 하는 거짓된 영들과 악한 영들의 도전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안타까워하시며 하나님의 일꾼을 찾으시는 그 하나님 거룩하신 부르심 앞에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를 보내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으로, 우리의 직장으로, 우리의 교회로, 또 이 사회와 민족과 국가와 열방과 모든 민족을 향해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회개하며 우리 입술의 거룩함과 은혜로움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어지게 하시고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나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음,
하나님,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순종하며 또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가 중보자로 주 앞에 나왔습니다.
음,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안타까운 이 시대를 바라보며 악한 세대를 바라보며 사단의 도전을 바라보며 죄와 사망 가운데 거하며 신음하며 안타까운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 자신을 회개하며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열방과 민족을 대신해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